전 정말 사고 뭉치예요. 시도 때도 없이 흘려서 휴지가 남아나질 않거든요. 그런 저에게 꼭 필요한 이것! 깔끔대장 트위스트 밀대걸레예요. 360도 회전헤드로 코너도 문제없이 편하게 닦을 수 있고, 손이 닿지 않아 닦기 힘든 소파 밑도 손쉽게 쓱싹쓱싹. 또 바닥에 낙서한 우리 아이. 걱정하지 마세요. 트위스트 밀대걸레가 있잖아요. 촘촘한 극세사 패드로 얼룩 남김없이 깨끗하게 닦아줘요. 먼지 싹 닦고 걸레에 붙은 먼지들은 짜잔! 먼지 제거솔로 긁어주면 깨끗하게 제거할 수 있어요. 그런데 이게 왜 트위스트 밀대걸레인지 아세요? 손에 물 닿을 필요 없이 물 뿌려주고 밀어주면 비틀면서 물기를 쫙 짜주니까. 너 참 좋다. <laughs>